겨울 강에게 정호승. 너는 이제 명심해야 한다. 겨울이 오는 순간 강신까지 깊게 얼어붙어야 한다. 더 이상 가을의 눈치를 보지 말고 과감하게 절벽에 뿌리를 내린 저 바위처럼 단단해져야 한다. 너는 강물로 만든 바위이며 얼음으로 만든 길이다. 그동안 너의 살얼음을 딛고 걷다가 내가 몇 번이나 빠져 죽었는지 아느냐. 살얼음이 어는 강은 겨울강이 아니다. 너는 쩡쩡 수사자처럼 울음을 토해내고 얼어붙어 내 어릴 적 썰매를 타고 낙동강을 건너 외할머니 집에 가듯 나의 겨울강을 건너가게 해야 한다. 나는 이제 강을 건너가야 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. 누가 너의 심장 위에 뜨거운 모닥불을 피워도 얼음 낚시꾼들이 끈질기게 도끼질을 해도 물고기들이 오갈 수 있는 물길 하나 남겨두고 더욱 깊게 침묵처럼 얼어붙어야 한다. 살얼음이 언 겨울강에 빠져 늘 허우적거리며 살아온 나는 내 평생의 눈물이 얼어붙은 저 겨울강을 지금 건너가야 한다.